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DeepLeHR의 CEO를 맡고 있는 박중욱,
서동희?
한성목이라 합니다.
신민섭 이사님은 오늘 코로나 관련해서 지금 자가격리가 돼 있는 상태여서 같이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동희랑은 알리미에서 같이 활동했었고, 이제 제가 선배였고 후배인 관계였고, 이제 한승목 이사님은 저랑 이제 킥오프,
왜 나는 갑자기 이사님이야? 왜 동의라
한승목 이사님은 <laughs> 이제 저와 같이 킥오프 활동을 같이 하면서 이제 원래는 축구로 친해졌다가 이제 창업까지 이어진 케이스가 아니었나.
뭐 민섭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렇게 3명이 아니라 원래 4명으로 딴 분까지 한 분까지 같이 이렇게 창업을 조금 준비를 하다가 그분이 약간 개인적인 사정으로 나가게 되면서 한 명을 더 집어넣자라고 고민을 하던 중에 창업에도 약간 조금 하고 싶어 하고 저랑 한승목 이사님이랑 친했던 그때 민섭이를 추천을 해서 그때 그렇게 들어오게 돼서 재작년 겨울? 가을쯤?
11월쯤? 네.
가을쯤에 딱 그렇게 4명이서 모이게 됐었고요. 그리고 뭐 딱히 큰 기준이나 그랬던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기준이라고 해봤자 그냥 창업을 친한 애들 중에 창업을 하고 싶었던 애들, 그런 애들끼리 딱 만났는데 우연찮게도 약간 하고 싶은 열정이나 그런 것도 비슷하고 그다음에 성격도 잘 맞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 아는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처음에 저희가 창업을 딱 시작을 했었을 때는 이렇게 본격적으로 서울에 올라와서 법인 설립하고 이럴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그냥 단순히 이제 학교에 있는 과메기 대회 한번 나가보자, 상금이라도 한번 받아보자 라는 이런 약간 돈 벌고 싶은 생각에 딱 가볍게 먼저 모이게 돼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 과정 중에서 가장 약간 창업을 실제로 딱 마음을 먹었던 계기 중 하나가 KDB 성과 공유회라고 전국에서 이제 약간 대학교 창업팀들을 같이 발표를 하고 거기서 이제 경쟁을 했던 그런 대회가 있었어요. 근데 우연찮게 서리빈 교수님의 추천으로 저희가 운이 좋게 아무런 것도 없었는데 올라가게 됐었고요. 그때 너무나도 운이 좋게 상을 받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도 좀 창업을 할 수 있나? 라는 이런 생각을 조금 했었던 것 같고, 그 이후부터 이제 그 대회를 시작으로 그 대회에서 이제 후속된 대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것저것 다른 대회들도 제의를 많이 받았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조금 투자자분들한테 눈에 띄게 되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막 저희는 창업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가 투자자분들이 이제 뭐 자기가 한번 투자를 해줄 테니까 한번 창업을 제대로 해보는 거 어떻겠냐 이런 식의 권유가 조금 있었어서 우리도 해볼까? 해볼까? 이렇게 조금 다 같이 그때부터 한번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이제 고초대졸닷컴이라는 생산 기능직 전문 채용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람인이나 잡코리아랑 뭐가 다르지라고 처음에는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버티컬 스타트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양한 직군 중에서도 이제 생산 기능직을 좀 타겟을 해가지고 저희가 그 밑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은 좀 수직적으로 분화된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요즘에 되게 채용 플랫폼들이 이제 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사람인, 잡코리아, 워크넷과 같은 좀 통합 채용 플랫폼에서 요즘에는 이제 직무나 회사의 규모별로 좀 채용 플랫폼들이 분화가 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에서 채용을 할 때는 원티드랩이나 로켓펀치를 사용하고, 개발자를 뽑을 때는 프로그래머스나 점핏을 쓰고, 대졸 신입을 뽑을 때는 자소설닷컴 같은 슈퍼루키 이런 플랫폼을 쓰면서 점차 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공개 채용이라는 그런 공채의 비율도 점점 더 줄어들면서 이제 수시 채용의 비율이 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는 좀 적절한 시기에 좀 적합한 사람을 뽑는 것이 이제 매우 중요한 그런 트렌드로 바뀌고 있는데, 그러면서 저희가 아직까지는 이 고졸이나 좀 전문대 졸업에게 맞는 그런 타겟의 시장이 좀 개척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현재 지금 대졸이나 대학원 졸업생 위주로 운영되고 있는 이 채용 시장의 패러다임을 좀 고졸이나 전문대 졸에서도 다른 대졸, 좀 대학원 졸 채용 시장처럼 많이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이 시장에 대해서 많이 서칭을 하면서 좀 시장 조사를 했었는데 아직 매우 많이 낙후돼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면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좀 적시적합 채용이 가장 필요한 직군이 어떻게 보면은 생산 기능직이거든요. 그랬는데도 아직 매우 낙후되어 있는 상태로 비효율적인 구인구직이 일어나다 보니까 좀 그런 좀 시스템을 저희가 바꾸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커서 이 시장에 진입을 했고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서울역에 다 같이 살 때 저희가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하루에 식비를 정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서울역도 엄청, 서울역 뒤편에 엄청 약간 산 꼭대기에 저희 집이 있었거든요. 폐관 수련을 하면서 이제 앞에 이제 개미식당이라고 그냥 조그마한 이제 기사식당이 있었거든요. 원래 6,000원이어서 저희가 항상 맨날 가서 점심을 거기서 먹고 저녁 거기서 먹고 그랬는데 바로 다음 주에 6,500원으로 인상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7,000원, 7,000원.
아, 7,000원으로 인상했나?
7,000원으로 인상. 맞아, 맞아, 맞아.
아, 7,000원 인상해가지고 네,
그래서 못 갔어요, 다음부터.
그래서
그 딱 인상 됐을 때부터 못 가가지고.
그 옆에 다시 6,000원 하는 데로 가가지고.
맞아요.
음.
그런 때가 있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데 좀 추억이긴 하네요. 이제 다시 저희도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좀 더 회사도 커지고 저희도 좀 더 풍족해지고 나면은 이제 다시 거기로 가서 거기서 저희가 좀 이렇게 힘들게 먹었었던 식당에서 모든 메뉴 다 시켜서 한 번에 먹겠다 이러면서 한번 좀 행복을 좀 누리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 곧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일단 저는 현재 DeepLeHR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박중우라고 하고요. 제가 맡은 역할은 일단 전반적인 사업이나 전반적인 어떤 단체에 대해서 저희 팀에 대해서 관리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창업을 하게 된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좀 처음에는 이 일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가지 일도 해봤고, 좀 뭐 컨설팅이나 뭐 투자팀에서 일도 해보고, 연구 참여도 해보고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시간 가는 줄 몰랐던 일이 어떻게 보면은 창업이었던 것 같아요. 성장이 가장 큰 이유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포스텍에서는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되고 뭐 취업을 하는 학생들도 적진 않지만 그래도 창업을 하는 학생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선후배들이 가는 길과는 조금 다른 길을 가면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하루마다 많이 저의 부족함을 느끼면서 배워가고 있는 중이고, 지금 생각해 봤을 때 1년 전과 저의 모습을 비교했을 때도 좀 많이 성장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또 1년 이후와 지금을 비교해보면은 또 많은 성장을 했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변화하는 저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 창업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되고 있고, 좋은 계기가 되어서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창업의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활동을 해보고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알림이 활동도 했었고 APGC Lab 활동이나 엠사 활동, 그리고 뭐 축구 동아리에서도 활동을 했었고, 되게 여러 가지 많이 활동을 하면서 제가 고등학교 때 못했던 일들을 많이 접해보자, 그리고 경험해보면서 좀 많이 느껴보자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사실 APGC 랩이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큰 도움이 됐었고 시작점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도 이제 좀 창업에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좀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싶었던 그런 좀 욕심이 좀 있었어요. 이제 포스텍 홀딩스에서 투자팀 인턴을 했던 경험이 가장 지금으로서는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경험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포스텍 홀딩스에서 이 투자팀 인턴을 하게 되면은 뭐 서류 작업부터 이제 뭐 투심위라고 이제 투자심의위원회 보고서를 작성하는 일까지 좀 여러 가지 일을 어떻게 보면은 맡아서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좀 창업이나 스타트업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쳤었고, 그리고 이제 좀 컨설팅을 하면서도 이 시장이나 이 시장의 규모나 어떤 뭐 방향에 대해서도 좀 알 수 있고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서 그런 점에 있어서는 창업을 시작하는 데는 가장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DeepLeHR에서 CSO를 맡고 있고요. CSO라는 약간 직책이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전략기획을 담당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 뭐 사람도 별로 없고 회사도 작아서 그렇게 거창한 일을 하진 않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 프로덕트이 어떤 방향성으로 나아가야 될지, 그리고 우리 회사의 비전이 뭐고 앞으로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계획을 짜고 이제 그렇게 기획을 하는 쪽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창업을 한 이유, 약간 자유롭고 싶어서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딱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공부를 해왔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중학교 올라가고 중학교에서 영재고 가서 영재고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포스텍을 왔었는데, 그렇게 항상 공부를 하면서 제가 딱 느꼈었던 것 중 하나가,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최종적인 목표 또는 최종적으로 이제 돈을 잘 벌기 위해서는 삼성에 들어가라 이러는데, 제가 지금 열심히 이렇게 공부한 결과가 제가 삼성에 얽매이고 삼성맨이 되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남들에게 억압받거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이제 조금 나의 자유가 침해되기보다 내가 내 삶을 직접 만들어 나가는, 그리고 대신 돈은 그렇게 많이 못 벌더라도 그렇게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창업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학교에 와서도 창업에 대한 꿈을 꾸준히 갖고 있었고, 그러다가 좋은 기회가 맞아서 창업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학기 한 학기 갈 때마다 더 바빠졌거든요. 그게 약간 저의 한계를 한번 보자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뭐 알림이만 하다가 알림이에 애드립 공연 한번 붙여보고, 어? 괜찮네? 해서 이제 앱지 한번 붙여보고, 어? 이것도 할 수 있다고 하면서 이제 하나씩 더 붙이게 됐었던 것 같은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사람들도 많이 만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를 조금씩 깨달았었던 것 같아요. 뭐 창업에 더 도움이 됐었던 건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도움이 됐었던 거는 APGC 활동이었겠죠. 아, 창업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창업을 하고 창업을 할 때는 어떤 어떤 과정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그때 좀 느끼게 됐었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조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선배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근데 전 그게 창업할 때 엄청 많이 도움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약간 단적인 예시로, 지금 플라스크의 이준호 대표님이 이제 그 앱지 선배가 되는데, 저는 그분한테 엄청 창업을 하면서 엄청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사실 바로 앞에 있는 저희보다 조금 한 발짝 더 먼저 시작한 선배가 가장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던 것처럼 저한테도 그분이 그런 존재였었거든요. 지금까지 덕분에 여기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네요.
저는 일단 직책은 CTO를 맡고 있고요. 뭐 이름은 거창한데 사실 뭐 그렇게 거창한 일을 하고 있지는 않고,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웹 서비스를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데 제가 그럼 이제 frontend랑 퍼블리싱을 제가 맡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쉽게도 오늘은 못 나온 신민섭 이사님이 지금 이제 백엔드랑 서버를 지금 담당하고 있어서, 전 그래서 이제 뭐 쉽게 설명하면은 이제 그냥 앞에 보이는 화면들을 제가 지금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대학원을 준비하고 있었고, 이제 제가 원래 금융공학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이제 금융공학 랩에서 인턴을 한 6개월 이상 정도 하고 뭐 원서도 이제 거기로 쓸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원래 성격이 P거든요. P여가지고 <laughs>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있고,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게 가장 재밌고 좋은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냥 하고 싶은 걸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 친구들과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산다는 생각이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뭐 단기 유학도 갔다 왔고, 일단 제가 엄청 여러 가지 재밌게 살았다는 증거가 제 학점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학점이 이제 구글에 포스텍 졸업 학점 평균을 치면은 3.35인가 4가 나오거든요. 그게 딱 제 학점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항상 모든 전공에서 B 플러스를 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래서 벼락치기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대학을 다닐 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경험이 쌓이면은 그 경험이 이제 의식적이든 아니면 무의식적이든 그게 창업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왜냐하면 창업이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엄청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되는 그런 거거든요, 창업이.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 결국엔 그게 드러나든 안 드러나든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